자, 우리 엘앤에프 주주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유프로입니다. 자, 십이월 이십일 토요일, 오늘 영상 녹화 일자 시각 기준으로 좀 주말 오후 정도 시간이 좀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일부러 주말 중에 영상 녹화를 좀 하나 더 해서 올려놓는 게, 어, 사실 이제 오늘 영상 같은 경우는 이제 다음 주 월요일, 이번 십이월 사 주차가 개장하기 전에 꼭 좀 우리 엘앤에프 보유자분들께서 꼭 좀 알아두셔야 할 만한 내용들이 지금 너무 많이 있어가지고 제가 몇 가지의 구간에다가 조금 이렇게 미리 표시도 조금 해놓고 오늘 같은 경우는 어, 이 지표도 좀 몇 개 더 틀어놓고 오늘 영상 내용 준비를 좀 시작을 해봤습니다. 사실 해야 될 얘기가 딱 봐도 지금 오늘 너무 많겠죠. 그래서 중요하게 전달되어야 할 얘기들이 많이 있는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사말을 드릴 시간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오늘은 좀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우리 지난 십이월 팔일부터였죠. 그러니까 구, 십, 십일, 십이 그러니까 쭉 이렇게 해가지고 지난 이 주간의 연장 하락이었어요. 그러니까 거의 십 거래일 연속의 음봉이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사실 제가 혼이 많이 났습니다. 그러니까 어쩔 수가 없는 게 제가 엘앤에프 영상을 매일매일 이렇게 이제 찍고 있다 보니까 매일매일 영상을 찍으면 매일매일 양봉이 나와야 돼요. 제 말대로 된다라고 하면. 근데 그런 상황이 아니었죠. 그러니까 매일매일 떨어져 버렸죠. 그렇다 보니까 사실 영상 활동하기가 너무 힘이 든다. 왜냐면 너무 혼이 많이 나가지고. <laughs> 그래서 제가 이제 어, 매일매일 찍지 말까요? 뭐 이런 식으로 좀 솔직히 투정 아닌 투정을 조금 부렸는데, 어, 사실 정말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정말 댓글이 육십 명이 넘는 분들이 좀 달아주셨는데 영상 너무 잘 보고 있다. 매일매일 찍어주는 거 매일매일 잘 보고 있다. 이렇게 해서 솔직히 응원을 너무 많이 해주셨어요. 제가 사실 어제 이 댓글을 다 하나하나 다 읽으면서 지금 일 번이라고 써놓은 게 매일매일 찍었으면 좋겠으면 일 번이라고 남겨주세요. 뭐 이렇게 <laughs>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또 응원을 해주셨습니다. 진짜 어제 보면서 사실 참 너무 많은 감동을 받았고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오늘은 들었기 때문에 영상 시작하면서 뭐 사실 이제 좀 여러분들 입장에선 시간 낭비일 수 있지만 그래도 오늘은 감사 인사를 꼭 좀 드리고 싶었습니다. 가급적이면 매일매일 좀 영상 찍을 수 있게끔 노력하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오늘도 일부러 주말이기 때문에 하나 남겨놓고 있는 게 영상 시작하면서 말씀드린 것처럼 다음 주부터 반영될 내용들 오늘 영상으로서 잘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처음 저를 알게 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조금 나중에 눌러주셔도 괜찮으니까 영상 내용 끝까지 한번 잘 들어보시고 어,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바로 본론으로 좀 들어와서 오늘 해야 될 얘기가 여러분들 딱 한 세 가지 정도 됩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요, 보시는 것처럼 대차 잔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공매도 수량, 공매도 잔고에 대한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지금 이렇게 연장으로 빼버린 물량에 대해서 다시 한번 되돌림이 나오기는 할 건데, 뭐 당장 월요일부터 뭐 폭등합니다 이런 얘기를 드리는 게 아니고 되돌림이 나오기는 할 건데 이게 왜 나올 건지를 이해하시면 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 최종적으로 오늘 이야기에 대한 종지부를 찍을 내용이 바로 이 탄산리튬 가격입니다. 탄산리튬 가격이 올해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어, 최고가입니다. 지금 가장 높은 가격을 기록하고 있는 탄산리튬가에서 주는 메시지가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 내용이 조금 길어질 수 있지만 그래서 끝까지 잘 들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좀 바로 보도록 할게요. 일단 대차잔고부터 먼저 내용을 봐야 되는데, 지금 딱 봐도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이 지난 십일월 힘들었죠. 그리고 십이월 힘들다가 지난 이제 이 주일 동안 빠져버렸죠. 그 기간 동안에 대차잔고 물량이 오히려, 오히려 빠져버렸습니다. 지금 이게 뭘 뜻하는 거냐면 말 그대로 대차잔고입니다. 그러니까 주식을 빌려놓은 물량을 말을 하는 거죠. 이 대차잔고 물량, 주식을 빌려놨다라는 뜻이 보통 우리가 보-, 뭘로 많이 보냐면 이게 공매도 물량이랑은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주식을 빌려놨기 때문에 주식을 빌려가지고 팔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하는 경우들이 많아서 보통은 공매도 수량에 대한 선행지표로 많이 해석을 합니다. 그러니까 대차잔고가 많다라는 거는 어, 주식을 많이 빌려놨기 때문에 공매도 물량이 들어올 수 있어요 라는 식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대차잔고 물량이 빠지게 되면서 오히려 주가가 같이 빠져버렸어요, 여러분들. 이게 지금 역행을 했다라는 뜻이거든요. 왜냐하면 대차잔고 물량, 주식을 빌린 거를 갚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상환 물량이 들어왔다라고 하면 굳이 주식이 이렇게 빠질 필요는 없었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빠졌습니다. 이게 이 두 가지의 내용이 있는 게 하나는 좋은 거, 하나는 나쁜 거거든요. 나쁜 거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면 지금 그만큼 매도세가 거셌다는 뜻이기는 해요. 그러니까 지지난주부터 지난주부터 대차잔고 물량을 오히려 상환을 했어요. 그러니까 정말 역대급으로 많이 상환을 한 거거든요. 이만큼까지 주저앉은 게 거의 올해 초 구간까지 주저앉은 거기 때문에 정말 많이 상환을 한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빠졌다라는 거는 주식을 파는 물량이 진짜 거셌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솔직히 조금 악재로 좀 반영이 되는 건 맞는데 이제 악재라기보단 결론적으로 그렇게 지표에서 드러난 건 맞는데 지금 이게 무슨 뜻인 거냐면 진짜 대차잔고 물량이 지금 거의 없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어떤 순매수세가 들어오게 됐을 때 유의미한 수급이 들어오게 됐을 때 주가를 다시 말아올리기 굉장히 좋은 그런 지표상에 지금 드러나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요것만으로는 사실 내용이 이제 부족해요. 우리가 좀 속이 시원하지가 않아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추가적으로 말씀드려야 되는 게 대차잔고는 여기서 끄고 말씀을 드릴게요. 추가적으로 말씀드려야 되는 게 뭐냐면 제가 네모칸을 여기다 쳐놨는데 제가 여기다가도 네모칸을 쳐놨죠. 이게 지금 지난 팔월 달이랑 굉장히 흡사합니다. 물론 내용은 달라요. 물론 내용은 다른데 굉장히 흡사한 게 뭐냐면 어, 이때 같은 경우는 공매도 수량이 굉장히 많았었어요. 그러니까 공매도 물량이 엄청나게 늘러붙게 되면서 주가가 빠졌거든요. 물론 공매도 물량이 다시 상환을 하게 되면서 지금 올라왔어요. 그래서 그것도 말씀을 드리기는 할 건데 지금 요거를 왜 말씀을 드리냐면 우리 개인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개인들이 당하기가 지금 딱 좋은 구간이기는 해요. 보통 우리가 뭐 세력 이런 말씀을 이제 이런 얘기를 사실 많이 듣고 하지만 세력이라는 단어를 저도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확실한 건 뭐냐면 우리 개인들보다 더 많은 자금을 운용하는 자들, 뭐 이제 외국계 투자자들이라든지 기관 투자자, 그들을 그냥 세력이라고 통칭을 할게요. 그들이 이제 돈을 들이붓게 된다라고 하면 유의미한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제 좀 생략을 하지만 뭐 지금 엘지 엔솔, 에코프로 형제들, 뭐 포스코퓨처, 엘지화학 지금 다른 이차전지 애들도 지금 십 거래일 연속으로 빠졌거든요. 똑같이 같이 움직인 거거든요. 엘엔에프만 빠진 게 아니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 세력 애들이 돈을 들이부어주기만 한다라고 하면 가는 건데 지금 얘네들이 잠시 딴 데 가 있는 상황일 뿐이에요. 뭐 지금 한창 뭐 코스닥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코스닥 시가총액 상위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이제 바이오, 지금 얘 같은 경우는 뭐 코스피 이전 상장 얘기가 이미 끝났지만 이차전지, 이차전지가 지금 이, 삼 위에 있다 하더라도 지금 얘가 바이오, 로봇, 바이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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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바이오, 로봇, 뭐 바이오 지금 요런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코스닥 쪽에 바이오 쪽에 돈이 일단 넘어가 있어요. 뭐 어쨌든 이제 그 물량들이 넘어오면 된다 요런 얘기인데 공매도 수량이라든지 이 팔월 얘기를 지금 왜 하는 거냐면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리튬 가격이랑 굉장히 영향이 깊습니다. 지금 요걸 조금 자세히 봤을 때 지금 여기 보시면 날짜가 리튬 가격 보시면 이때 팔월 십오일, 십칠일, 십팔일, 십팔일, 십구일 뭐 이때쯤이죠. 지금 여기 날짜 보이시죠, 여러분들? 날짜가 십팔일, 십구일. 이때부터 해서 리튬 가격이 엄청 많이 빠졌거든요. 물론 엘엔에프가 리튬 가격에 영향을 많이 받는 건 맞지만 참 공교롭게도 이 팔월, 팔월 십칠일, 십팔일 이때부터 해가지고 쭉 같이 빠졌어요. 근데 이게 리튬 가격 때문만, 그것 때문만에 빠진 건 아니고 공매도 물량이 같이 들어왔던 이유가 이때는 봐야 될 물량이 우리가 신주인수권부 사채 있죠. 비더블유 물량도 좀 봐야 돼요. 그래서 오늘 오만 원, 이 오만 이 원이라는 구간에다가도 제가 줄을 그어놨잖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 이제 지난번에 기억을 하실 겁니다. 제가 이제 전자공시 시스템에서 좀 내용을 좀 말씀을 드리지만 정확하게 팔월 이십팔일이었어요. 팔월 이십팔일 기준으로 우리 비더블유 신주인수권부 사채 발행 결정이 됐습니다. 근데 이때 당시에 신주인수권부 이게 발행가액이 오만 이 원으로 결정이 됐거든요. 물론 그 전부터 오만 원인 거라는 거를 알고는 있었지만 최종적으로 결정된 게 팔월 이십팔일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공매도 물량이 들어온 겁니다. 팔월 이십팔일 날 이날 기준으로 공매도 물량이 쫙 하고 들어온 거예요. 지금 공매도 물량 쫙 하고 빔 쏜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때 기준으로 여기, 여기 보시는 것처럼. 그게 왜 그런 거냐면 오만 원. 우리 개인들은 뭐라고 생각을 하냐면 나중에 어, 신주인수권 오만 원짜리 요거 돈 들어오게 돼, 오만 원짜리가 들어오게 되면 주가가 올랐을 때 나중에 이거 이제 전환해가지고 팔아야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방금 말씀드린 그 세력 애들은요, 그렇게 안 해요. 일단은 주식을 먼저 팝니다. 먼저 공매도로 주식을 빌려가지고 팔아치워 놓은 다음에 나중에 오만 원짜리 주식이 들어오게 되면 미리 팔아놓은 그 공매도 물량을 그 신주 인수권으로 갚겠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그때 기준으로 공매도 물량이 들어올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죠. 근데 하필이면 이때 리튬 가격이 같이 눌려버리게 된 거예요. 지금 보시는 거 하필이면 같이 눌린 거거든요. 그렇다 보면은 이게 리튬 가격이 결론적으로 지난 삼 분기 기준으로 가격이 오름세에서 마감이 된다라고 하면 삼 분기 실적은 어차피 영업이익이 흑자로 전환이 될 거기 때문에 결국에는 올랐잖아요. 올랐다가 빠지기는 했지만 결국에는 시작부터 여기가 칠월 일일이고 여기가 이제 구월 삼십일이기 때문에 삼 분기 기준으로 가격이 올랐잖아요. 그렇게 되면 리튬 가격으로 인해서 빠진 것처럼 이게 주가 흐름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시월 달에는 갈 것이다. 게다가 공매도 물량이 상환 커버가 들어오게 되면 갈 것이다 라고 해서 제가 이때 기준으로 뭐 이때 뭐 트레이딩도 하고 했었어요. 근데 오늘 요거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이 시월 십일 얘기를 왜 하는 거냐면 여기서 지표 하나를 제가 더 보여드리는 겁니다. 지금 이 공매도 통계를 볼 수가 있는데 공매도 순보유 잔고 상위 오십 개 종목을 이렇게 코스피 기준으로 이렇게 조회를 딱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조회일자 가장 최근이니까 지금 기준으로 봤을 때 엘앤에프 공매도 물량이 얼마나 많은지를 봐야 되는데 방금 제가 쭉 설명드렸죠. 뭐 대차잔고 물량도 뭐 지금 다 상환됐고 뭐 그런 상황이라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엘앤에프가 지금 이십구 등이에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러니까 사실상 지금 공매도 거래가 그렇게 많지 않은 상황이거든요. 근데 제가 요거를 지금 이 지난 시월 달 기준으로 우리 출발하기 전에 있죠. 한창 이제 상승하기 전에 시월 십일 기준으로 땡기는 겁니다. 지금 엘앤에프가 이 위에 있어요. 제가 이거를 일부러 시월 십일 여기, 여기거든요. 그때 한창 명절 연휴였어요, 여러분들. 이때 기준으로 제가 지금 왜 땡긴 거냐면 공매도 물량 다 들어왔다가 이제 요거 상환 커버 들어오게 되면 이거 갈 거다. 그러니까 아니나 다를까 저때 기준으로 공매도 물량에 대한 순보유 잔고 상위 종목에서 이 등에 위치를 한 겁니다. 카카오페이는 여러분들 얘기를 할 필요가 없어요. 당시에 뭐 스테이블 코인이니 뭐 민생지원금이 얘기가 많았기 때문에 일 등이나 다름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엘앤에프가 공매도 순보유 잔고에 대한 비중이 너무 높았었다 보니까 이거는 움직일 거다라고 해서 제가 저 지표를 이용해가지고 요만큼에 대한 수익을 실제로 당시에 만들었었던 거거든요. 지금 요것도 원래는 해야 될 얘기가 진짜 많은데 제가 생략을 좀 많이 합니다. 제가 지난 시월 십일 여기 지금 있는데 이거를 여러분들 제가 이거 오늘 일부러 보여드릴게요. 좀 이제 생략을 해야 되지만 지난 시월 십일 기준으로 이거 공매도 잔고 말씀을 좀 드리면서 칠만 천 원 구간에 좀 자유적으로 좀 매수를 좀 하셔라. 그래서 칠만 천 원이라는 구간을 시월 십일 기준으로 말씀을 좀 드렸었고, 이때 명절 연휴여서 또 뭐 이제 체결 안 됐을까봐 주말 지나고 월요일 십삼 일 날 명절 연휴 끝나고 나서라도 꼭 진입을 좀 하셔라. 체결 못 하신 분들은. 그래서 십삼 일 같은 경우도 그날 기준으로 저가가 오히려 육만 칠천오백 원까지 빠졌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구간에서 매수가 가능했다 이거죠. 근데 지금 결국에는 이런 식으로 움직였죠. 근데 여러분들 지금이 그때랑 상황이 비슷합니다. 지금 공매도 물량이 많다라는 걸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그 선행지표, 대차잔고가 그렇게 같이 움직였을 뿐만 아니고 지금 리튬 가격이 고스란히 같이 최고가를 경신을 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되게 되면 사실상 주가를 되돌리는 것 자체는 맞기는 해요. 근데 그 시기 자체가 아직 도달하지 못했기 때문에 일단은 옆집에 넘어가 있는 지금 그 세력이라는 놈들이 옆집에 넘어가 있는 것들은 지금 그거는 좀 가져가야 된다라고 해가지고 제가 언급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제가 오늘 얘기를 안 하고 넘어갈 수가 없는 게 엘엔에프에 추가 매수를 하는 것도 물론 괜찮아요. 근데 이게 분봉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지난주 금요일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오전 여덟 시에 대체거래소 프리장 때 뭐 잠깐 의미 있는 호가가 아니었어요. 그러고 있다가 이때가 오전 아홉 시거든요. 오전 아홉 시 개장하자마자 주가를 훅 하고 빼버립니다. 이때 오전 아홉 시 반 기준으로 장중저가가 뭐 한 육십, 거의 마이너스 칠 퍼센트까지 빠졌었거든요. 그러다가 다시 들어 올려놓고 대체거래소까지 다 마감을 한 게 그냥 여기 이 위치예요. 그럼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이차전지 섹터 말고 다른 쪽에 돈이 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물론 이차전지 출발을 해야 됩니다. 물론 출발을 할 거기 때문에 비중 추가를 해야 되지만 지금은 진짜 실제로 모아가고 있는 위치가 맞고 시기적으로 지금은 좀 다른 거를 해야 되는 시기가 맞다라는 거죠. 제가 지난 코스닥 기준으로도 이게 지수가 다 같이 빠졌잖아요. 지수가. 그러다가 지금 지난주 금요일 마감하면서 살짝 올라온 게 뭐 지금 이제 정책적으로 대통령실에서 뭐 보고하고 뭐 이런 게 있었어요. 뭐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물론 이제 지난주부터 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았지만 지금은 이런 것들을 좀 해야 된다라고 해서 녹십자, 바이오 같은 거 있죠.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일단 바이오 애들이 많이 움직이는데 코스닥 쪽으로 시장이 많이 몰려 있다 보니까 다 바이오, 이제 다 바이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던 것처럼 뭐 넘어가 있다 보니까 코스피에서 더, 돈이 제대로 들어간 애들이 있죠. 거래량이 유의미하게 들어간 애들. 요거는 들어가야 된다라고 해서 제가 지난 십이월 십일일 이때 기준으로 여러분들 이게 가격이 좀 비싸 보이지만 이게 비싼 위치가 아니에요. 여기 십오만 원 요거 돌파하게 되면 뭐 그 미만에서 사라고 한 게 아니고 돌파하면 편안하게 매수 가능하다고 제가 요거 녹십자를 말씀을 드렸거든요. 근데 녹십자가 여러분들 그 뒤부터 이게 왜 이렇게 거세게 움직였던 거냐면 당시가 이제 십일일 목요일이었어요. 십일일 목요일. 그때 기준으로 이제 십오만 원이라는 위치가 지금 여긴데 이거를 제가 왜 말씀, 목요일 날이 여기에요, 여러분들. 제가 이때 기준으로 오전 아홉 시 반에 보내놨었거든요. 오전 아홉 시 반 기준으로 여기 이런 식으로 이제 십오만 원 딱 터치하고 내려왔어요. 거래량 먼저 터져버리면서 그때 완전 주저앉아 버렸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다시 돌파하게 되면 이때 여러분들 시간이 오전 아홉 시 오십 분 막 그때였습니다. 제가 이거 보낸 게 오전 아홉 시 반이고, 그러니까 요거 이제 튕겨 내려왔다 이거지. 그러니까 요거 돌파하게 되면 위에서 사도 괜찮다라고 해서 이거를 말씀드린 거고, 이거 당분간 랠리 어차피 이어갈 가능성 높으니까 지금 아니면 안 된다라고 해서 장기 모멘텀 재부각되고, 그러니까 길게 봐도 괜찮은데 이거 지금 이거 들어가야 된다라고 해서 녹십자 이거 들어가고 나서 그 다음날 쐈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그 이후부터 해서 목요일 이후부터 해서 요런 식으로 간 겁니다. 물론 지금 엘엔에프가 옆집에서 엘엔에프가 우리 보유하고 있는 엘엔에프가 힘들긴 하지만 요거를 옆집에서 먹어 놓으면 요거를 팔아서 엘엔에프에 들어가면 돼요. 그럼 엘엔에프가 출발을 할 때 여기서 비중 추가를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것도 제가 말씀을 드렸고, 그 밑에 보시게 되면은 이게 제가 솔직히 지난주가 여러분들 뭐 이제 목요일 뭐 저녁에 씨피아이 지수 발표도 있었고, 뭐 이제 어제 같은 경우도 금요일 같은 경우도 일본 금리 이제 발표가 있었죠. 인상인 건 뭐 알 수가 있었지만, 그리고 뭐 이제 그 선물옵션 동시 미국장에서 뭐 그런 것들도 있었는데, 그런 것들 때문에 원래 이제 지난주 같은 경우는 매매할 수 있는 게 많이 없었어요. 근데 시장 지수 자체가 사실 너무 이렇게 눌려버리다 보면은 요거는 사실 기회기 때문에 좀 잡아가긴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좋은 기업도 좀 같이 빠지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오가노이드 사이언스, 얘도 이제 바이오인데 지금 여러분들 바이오를 해야 되는 시기가 맞기는 하니까 그래서 제가 어쩔 수 없이 말씀드립니다. 지금 오가노이드 사이언스도 사만 원 이탈을 하게 되면 지금 이게 과대낙폭이 주는 기회기 때문에 이거 가볍게라도 좀 잡아놔야 된다. 그래서 제가 십이월 십칠일 수요일 날 요것도 삼 주차 기준으로 좀 보내놓은 겁니다. 수요일 날이 여러분들 지금 여기인데 그것도 딱 여기서 말씀드리고 나서 딱 찍고 지금 다시 이렇게 움직인 거예요. 뭐 얘 같은 경우는 이제 길게 봐도 좋다고 보는 의견들이 좀 있지만 이런 것들이 지금 사실 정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것도 해야 되는데 중요한 건 이제 사 주차예요. 이제 월요일 되게 되면은 우리 이제 국민성장 펀드도 출범을 했죠. 그리고 나다, 난 다음에 뭐 지금 코스닥 부양책이라든지 지금 요런 것들 때문에 시장이 지금 또 엄청 바빠요. 이게 한창 이제 지난주에 나왔었던 얘기인데 지난주부터 계속해가지고 코스닥 활성화 정책 기대된다면 한다니까 코스닥 일 점 오 퍼센트 상승한 게 지난 십이월 십구일 금요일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코스닥 지수 자체가 반등으로 해가지고 살짝 고개 들어올렸었던 게 딱 지난 이때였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뭐 코스닥 뭐 이거 가지고 살리겠다라고 해가지고 이것도 지금 금융위원회 공식 홈페이지인데 실제 지난 십이월 십구일 오후 한 시 반부터 시작해가지고 딱 세 시 반에 마감이 됐었던 요 내용이 딱 요겁니다. 제가 이제 요거를 다 보겠다는 게 아니고 실제 금융위원회 안에 내용의 자료에 있는 내용인데 지금 뭐 요그 내, 내용이 나왔어요 이미. 그러니까 코스피 사천 시대의 흐름을 뭐 해가지고 코스닥 신뢰형성 혁신 제고 방안. 그러니까 이것도 뭐 연기금 비중 추가해가지고 또 움직이가 이거, 이건데 이거를 이번 십이월 사 주차에는 또 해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포트 추가해야 될 애들이 있기는 하거든요. 근데 이제 엘엔에프가 될 수도 있기는 합니다. 지난번에 엘엔에프에 대한 그 이제 매매 의견을 조금 드렸었던 것처럼 엘엔에프가 될 수도 있기는 해요. 그리고 시월 이십구일 같은 경우는 제가 사실 이제 엘엔에프를 좀 약간 덜어놓자라는 의견도 사실 좀 드렸었거든요. 시월 이십구일 그때가 딱 여기였었는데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서 이때 칠만 천 원의 비중 추가를 하고 여기잖아요. 시월 이십구일 같은 경우도 엘엔에프에 대한 이런 의견을 또 드리긴 했었어요. 이게 시장가의 좀 절반 정도는 좀 덜어놓는 대응을 좀 해보자라고 해서 이런 말씀도 좀 드렸고, 그러니까 엘엔에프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 매매를 한창 적극적으로 해야 되는 시기가 맞기 때문에 제가 뭐 여러모로 다 생각을 한다 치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좀 해야 될 것들이 지금 너무 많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어, 지난 십이월 팔일 날 말씀드렸었던 클로봇 같은 경우도 사만 육천 원에 뭐 가격이 자꾸 이제 비싸게 느껴질 수 있는 구간이기는 한데 십이월 팔일 이때 같은 경우도 클로봇, 얘가 또 로봇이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이차전지, 바이오, 로봇 지금 얘네들이 이런 식으로 자꾸 순환으로 움직이다 보니까 우리 출발 못할 때 얘, 얘네가 일단 먼저 가는 거고요. 이제 우리가 출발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요거 빼가지고 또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한창 또 말씀드리지만 사만 육천 원 십이월 팔일 날 요런 것들도 좀 말씀을 좀 드렸고, 그러니까 지금 너무 많죠 여러분들 딱 봐도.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일부러 오늘 주말 중에도 영상 길이 조금 긴 영상을 좀 오늘 준비를 한 게 지금 엘엔에프 주주분들이 절대 이제 요런 시기가 말 그대로 기회비용도 많이 잃었고 또, 또 답답한 시기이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이거를 돈을 받고 하지는 않습니다. 뭐 이제 소통방, 리딩방, 뭐 텔레그램방 요런 얘기 많은데 그런 거는 아니에요. 그래서 무료로 뭐 알림을 쏘고 있는 뭐 그런 내용인 거니까 엘엔에프 보유자분들 어차피 또 이제 또 많이 또 시청해주고 계시니까 이번 기회 삼아서 딱 올해까지만 좀 진행을 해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어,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다 이런 언급들을 좀 드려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고정 댓글창에다가 좀 적어놓도록 할 테니까요. 네이버폼 링크랑 문자 발송 링크 두 개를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두 개 중에 하나만 참여를 하시면 됩니다. 이게 중복 집계되면은 이제 누락이 돼가지고 이게 문자가 안 가거든요. 그래서 하나만 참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요, 요 네이버폼 링크가 더 편하신 분들은 요걸 하시면 되고, 저희 채널 구독 누르셨나요? 라는 질문에 네, 구독자입니다. 요것만 체크해서 좀 이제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이 저한테 문자를 발송해 주셔도 상관은 없거든요. 이제 엘앤에프 십이월 알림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이제 내용을 좀 적어놨는데, 어, 이렇게 하시면은 또 번호를 외워야 되잖아요. 또 귀찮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요 모바일에서는 클릭하게 되면 자동으로 문자 발송이 됩니다. 그래서 두 개의 링크를 좀 만들어 놨으니까 둘 중에 하나만 참여하시게 되면 다음 것도 좀 받아가실 수 있을 거다라는 말씀을 오늘 좀, 어, 드리면서 영상 물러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부러 좀 주말 중에 업데이트 해놓는 영상이기 때문에, 어, 아마 이제 월요일이 되게 되면은 오늘 말씀드린 부분들이 여러분들 눈에 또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아마 충분히 좀 많은 도움이 됐을 거라는 생각을 좀 해보고요. 오늘 복합적으로 해야 될 얘기가 너무 많았죠. 뭐 대차잔고, 공매 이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 사실 이제 최근 이 주 동안의 십 거래일 동안의 이차전지 동반 하락 말씀드린 것처럼 엘지 엔솔도 다 동반 하락이었죠. 뭐 뿐만 에코프로 애들도 다 마찬가지고 뭐 전고체도 비슷했고 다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자체가 뭔가 이제 지금 악재가 있어서 빠진 건 아니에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뭐 지금 포드 요런 얘기를 또 하는데 이게 지난 시월 달에 엘지엔솔이 미국 포드랑 공급 계약을 최초로 체결을 했을 때도 가격이 올랐던 게 없었어요. 근데 이거를 해제한다라고 해서 빠진다라는 것 자체가 시장 자체가 과민하게 반응하는 것 자체는 맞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주가가 상승을 할 때도 호재가 있어서 상승하는 게 아니고 상승을 한 다음에 어떤 호재였는지가 반영되는지를 보는 것처럼 악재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단 시장이 먼저 빠지고 어떤 악재가 있었느냐, 그냥 뭐 그런 거예요. 지난 십이월 십칠일 되기 전에 뭐 유럽에서 뭐 내연차 금지 계획도 뭐 철회한다고 요런 얘기도 했었는데 이제 뭐 십 년 안에 내연차 이제 없애겠다 요런 거였거든요. 그래서 백 퍼센트 없애겠다라는 거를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완화하겠다고 한 건데 요것도 이제 하이브리드 차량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요거를 이렇게 좀 한 거예요. 근데 엄청 악재도 아닌데 많이 빠지기는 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호재가 많아서 올라가는 게 아니고 악재가 많아서 내려가는 게 아니라 진짜 말 그대로 계속해서 순환매, 그러니까 우리보다 더 많은 자금을 운용하는 자들의 동향에 따라서 시세가 움직이게 되기 때문에 계산해야 될 것들이 지금 너무 많지만 또 반대로 또 너무 쉽기도 한 그런 시장이라서 오늘 복합적으로 전해드려야 될 내용이 너무 많았습니다. 어, 영상 내용이 이십 분이나 넘어가는 영상을 사실, 어, 이렇게 녹화하는 걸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오늘 영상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목이 놓아라 좀 외쳐봤습니다. 지난 영상부터 해서 사실, 어, 지금 기존 구독자분들께 전해드려야 될 내용이 많고, 그리고 뭐 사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오늘 일부러 끝까지 말씀을 좀 드린 부분이니까, 어, 진심이 여러분들께 좀 닿았기를 바라보면서 영상 좀 급하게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긴 영상 오늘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 어, 또 주말 다 지나고 나서 다음 주 되면 또 좋은 컨텐츠 준비해서 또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